연습이 늘 힘든 것만은 아닙니다. 젊고 낙천적인 롯데자이언츠 선수들은 항상 즐기며 훈련을 합니다. 고된 훈련이지만 서로 격려하고 때로는 장난 섞인 말도 주고받으며 연습 분위기를 띄우기도 합니다.
야, 강민호 꼬라박어. 예! 코치 타구에 힘이 없습니다. 힘이 없어. 역시 어쩔 수 없습니다. 내일 모레 한갑이야. 내일 모레 한갑.
여기 이대호와 전준우, 박종윤 선수가 공필성 코치님께 수비 특훈을 받고 있는데요. 코치님이 쳐주는 공을 열 개씩 받아서 적게 실수한 사람이 이기는 내기를 하고 있습니다. 커피 내기가 걸렸군요.
됐지? 커피 이거 큰 거 두 개, 세 개, 두 개씩 여섯 개. 아, 이 땅이 좋네. 좀 땡기. 땡기 와하. 코치님, 네가 했으면 대까지 한다 무조건. 네. 아! 집중, 집중! 자, 자,
잠깐만 코치 좀. 손가락 너무 아프다.
자, 어, 쏴!
코치 초구에 보내시면.
마음 편하고 쏴! 아, 쏴!
코치 진짜 제일 애매한 마운드인데 여기 진짜.
말 맞다 끝났잖아. 야, 보글보글 했나 안 했나?
결국 수비 요정 빅마우스 이대호 선수가 이겼네요.
제일 잡기 어렵게 줬어.
야, 돈 벌면서 수비 내는 거야.
커피 사드리겠습니다.
준호야, 형 것도 부탁한다. 올해는 어느 때보다 다양한 작전을 연습하고 있어서 아기자기하고 재미있는 야구를 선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격에서도 번트를 하는 척 하다가 강공으로 돌아서는 버스터 사인도 올해 새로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스몰 야구라는 게 무슨 뭐 그 인식이 맨날 번트 되고 이건데 스몰 야구라는 게 작전을 많이 하는 야구가 그 스몰 야구거든요. 그러니까 뭐 번트도 되고 엔드런도 되고 이게 스퀴즈도 되고 이게 뭐 스몰 야구인데 스몰 야구면 뭐.
전지훈련장에서 양승호 감독님 마치 홍길동 같습니다. 투수 연습장과 배팅 케이지, 필드까지 곳곳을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돌아다니시며 선수들의 일거수일투족을 체크하십니다.
야수가 웨이터 갔다 오면 몇 시지? 다섯 시 정도 되나?
하지만 선수들에겐 늘 다정하게 말을 건네는 좋은 아버지 같은 분이십니다. 그래도 올 시즌 우승하시려면 고민도 많이 되실 테고 머리도 많이 빠지실 것 같은데 감독님, 제가 선전하는 샴푸 선전 아시죠? 머리숱 자신감 하나 챙겨드릴까요?
지금 어, 주위에서 그 샴푸 쓰고 머리숱 아주 좋아졌다는 사람들이 많아서 아주 뿌듯하네요. 아, 감독님도 하나 갖다 드리려고. 음, 감독 이제 머리숱 좀 많이 빠지실 텐데. <laughs> 예. 예.
어느새 열두 시가 되고 투수들은 먼저 식사를 합니다. 한 시부터는 타자들이 식사 시간이고요. 식사 전에 부상 부위가 있거나 무리한 선수들은 얼음찜질을 항상 하는데요. 우리는 이걸 아이싱이라고 합니다. 투수들은 주로 어깨 쪽이나 무릎 부위에 아이싱을 하죠.
네, 투구 끝나고 공 다 던지고 나서 이제 끝났을 때 이제 아이스.
아, 끝나고 나서. 어. 왜 어떤 이유로 하는 거죠?
아무래도 공을 많이 던지고 나면 열이, 열이 많이 나니까요.
음.
그냥 열을 좀 식어주는 효과가 있고.
꿀맛 같은 점심을 먹고 나면 선수들은 버스를 타고 숙소로 이동해 잠시 휴식을 갖습니다. 훈련에 지쳤을 후배들을 위해 제가 버스 안에서 롯데의 김민종, 이인구 선수에게 노래를 시켜 분위기를 좀 띄웠습니다. 참 마음에 안 드네요. 그래서 주장인 저도 한번 뽑았습니다.
오늘 왜 차 타고 가요?
버스 안에서 다른 선수들은 웃고 떠드는 사이 이대호 선수는 자전거로 이동을 준비합니다. 발목 부상 때문에 런닝 연습을 충분히 할 수 없어 숙소까지 자전거로 왕복하며 훈련량을 보충하는 것입니다.
몇 분 걸려요, 가는데? 자전거 타고 가는 거.
사, 오십 분?
안 힘들어요?
주차장 밥 먹으면 다, 다 먹으면.
아, 예. 자전거 타면서 체중도 많이 줄여서 올 시즌 좋은 모습이 기대되는데요. 오늘은 김주찬 선수가 함께 따라 나섰습니다. 완전 따라쟁이. 대호, 주찬이 모두 화이팅!
음, 감독으로서 저한테는 굉장히 행운이죠. 어, 원래 그 강팀에서 감독을 잘 바꾸지 않잖아요. 약팀에서 감독을 바꾸는데, 강팀에서 감독을 교체하면서 저를 음, 불렀을 때는 어, 저한테는 큰 행운이고, 그 또 행운을 잡았을 때 기회를 놓치지 않고 이천십일 년도에 그 롯데 팬 또 부산 팬들한테 어, 큰 선물을 주고 싶습니다. 어, 양승호식의 야구도 그 프로야구에서는 뭐 팬들을 즐겁게 하는 야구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겨야 되는 야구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이, 이기기 위해서는 그 순간순간에 화끈한 공격력을 펼 수도 있는 거고, 또 작전의 스몰볼에 의한 작전 야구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 그, 그 저희 그 롯데 야구를 보면 뭐 쉽게 말해 치고 던지고 뭐 도루하고 그 다음에 그 팔 구에 대해서 보내기 번트 되고 뭐 이런 그 특출난 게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상대편이 저희 팀하고 게임할 때는 수비하는 입장에서 편하다는 얘기죠. 사인이 안 나더라도 그 상대편 야수를 움직여줄 수 있는 그 플레이를 움직여줘야 되는, 예를 들어서 그 수비 사인이 백 퍼센트 들어왔을 때 그 들어오는 거 보고 바스타 사인도 내, 내면 그 상대편이 그 쉽게 수비를 그 마음대로 움직일 수가 없거든요. 근데 지금 롯데 야구를 작년에 봤을 때는 그런 게 전혀 없다 보니까 상대편이 아, 수비할 때 아주 편안하게 야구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그 올해는 아마 그런 부분에서 틀리지 않겠느냐. 그 야구라는 게 백삼십 개, 삼십삼 게임을 하면서 아마 팔십 승 정도가 가야지 플레이오프에 올라가지 않겠느냐. 뭐 한국 시리즈에 올라가는 건 더 팔십 승을 더 내다보고, 플레이오프의 맥시멈이 준 플레이오프가 아닌 플레이오프 맥시멈이 한 팔십 승으로 보는데, 결국은 오십삼 게임을 진단 말이죠. 오십삼 게임을. 음. 오십삼 게임을 지는데 결국 승률이 육 할인데, 육 할인데, 어, 그 부산 롯데 팬들하고 같이 정말 축배를 들 수 있도록 정말 온 힘을 다해서 정말 올 시즌 끝나고, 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사관 졌을 때 격려를 좀 해주시고, 도리어 이겼을 때 나 야단치는 거는 항상 기쁘게 받아줄 수 있으니까 졌을 때 더 격려를 해주시고 이겼을 때 질타를 해주시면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클로즈업이다.